살인사건 나 빨리 와! 미친 시작하면 될 거 아니야. 빨리 와 이 새끼야. 왔어! 야 왔어! 너 짝수하면 끝났어 이 개새끼야.
아. 와, 드론이 걸렸습니다 지금. 야, 이 갑천물에 <laughs> 들어갑니다 지금. 우와, 와, 이거, 야, 이거 찐인데? 야, 와, 진짜 여러분, 와, 이거 수중드론 함부로 쓰는 거 아니에요 이거. <laughs> 진짜 들어갔어. 와, 와, 저 진짜 찐이다 찐. 와, 야, 찐이다. 진짜 찐, 찐. 와. 와, <laughs> 진짜 들어갔어. 와, 와, 저 진짜 찐이다 찐. 와, 야, 진짜 찐이다. 진짜 찐, 찐. 와, 이렇게 추운데. 야, 여기 조심해요.
아무리 먼 길을 떠나도.
와,
결국 돌아오는 거야.
와.
인생에서 가끔 큰 시련이 오는 거 한 번씩 진짜와 가짜를 걸러내라는 하나님이 주신 큰 기회가 아닌가 싶다.